예를 들어서 뭐 도화살이나 그다음에 뭐 역마살 또는 화개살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좀 도움이 되는 세상이에요, 요즘에. 예를 들어서 요새 어, 나를 알리는 그런 매체들 많이 쓰시잖아요. 에스엔에스도 많이 하시고 사람들이 많이 이 사람을 찾고 그게 수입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어, 이거는 좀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살도 너무 강하면 그게 오히려 좋게 작용하기보다는 안 좋게 작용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너무 강하게 작용하는 거 말고 있으면 좀 도움이 되는, 어, 어느 정도 작용을 하면, 어, 좋게 더 작용, 그러니까 운기가 더 좋아질 수 있는, 그 사람에게 이로울 수 있는 그런 살들은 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도화살이나 그다음에 뭐 역마살 또는 화개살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좀 도움이 되는 세상이에요, 요즘에. 예를 들어서 요새 어, 나를 알리는 그런 매체들 많이 쓰시잖아요. 에스엔에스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신종 직업들이 유튜버들 생겨나고, 그 다음에 블로거들, 그 다음에 또 인플루언서 이런 분들이 많이 생겨나시는 지금 엠지세대들이 많이 계시는 시대시잖아요. 시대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분들이 인기를 많이 끄는 분들 중에 잘 보면 사주에 도화살, 화개살 이런 살들이 좀 있으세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뻐 보이라는 그런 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내보이고 나를 어떻게 표현했을 때 사람들이 좋아하면, 그리고 좋아할 수 있는 운기로 작용을 하게 되는 살들이라면 사람들이 많이 이 사람을 찾고 그게 수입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살들을 갖고 있는 거는 오히려 어, 없는 분들은 사고 싶어하는 살들일 거예요, 아마. 음, 사주 원국에 뭐 제가 사주를 보는 사람은 아니지만 전 신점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 사주 자체에 없는 살을 넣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사주라는 게 생년월일시 요게 딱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내가 태어난 걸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 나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요새 그 성형 같은 거를 권장하고 싶진 않지만 간단한 시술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만족에 적당한 그런 성형은 저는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통해서 어, 만약에 코가 매부리 코였는데 여기를 매끈하게 다듬었을 때 훨씬 인상이 부드러워지고, 또 눈매가 되게 무서워, 무섭고 매서웠는데 부드럽게 눈매 교정술을 한다든지 이랬을 때 첫 인상과 관련돼서 이 사람에게 호감을 갖는 정도는 많이 차이가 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어떤 사람들에게 매력을 느끼는 그런 도화살 어떤 기운들을 같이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제가 사주의 살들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겁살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육해살이라든지 이런 살들이 좀 있더라고, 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무당으로서 입장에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제일 안 좋은 건 내가 어, 같이 내가 뭔가를 이뤄낼 때 항상 내 것을 주변에서 빼앗아 가는 사람들이 주변에서 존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같이 뭔가를 이뤄내는데도 이 성과를 주변에서 가져가고, 그러니까 내 운기를 자꾸 가져가게끔 해서 결국 나에게 남는 게 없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을 때는 조금 조심하고 조금 네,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살을 풀 때는 꼭 반드시 굿으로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굿을 하는 경우는 뭐냐면 정말로, 그러니까 굿을 해야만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조상과 연관이 됐을 때, 그러니까 조상이 어떤 원지고 환진 거를 이 굿이라는 어떤 행위를 통해서 잘 대우해줘서 이 원지고 환진 거를 풀어줘야만 이 가정에 평안이 올 수 있을 때, 몸이라든지 아니면 운기에, 그럴 때는 굿을 하는 게 맞고요. 그런 경우가 아닌 이상 어떤 사이들을 제거하거나 아니면 뭔가 보완을 해야 되거나 이럴 경우에는 부적이라든지 아니면 뭐, 뭐 어떤 뭐 치성이라든지 이런 걸로도 저는 좀 된다고 생각을 해요. 보통 부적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